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미상불이라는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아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우리 구독자님 한 분께서 이 글자를 한번 설명을 해달라 이렇게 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제가 예문들을 보니 이런 게 있었어요. 김용성 작가의 리빠똥 장군이라는 게 있었죠. 대령 계급장을 달고서 장군이라는 말을 들으니 미상불 기분이 좋은 것 같았다. 네. 또 미상불, 호랑이나 화적보다 더 무서운 것은 사람이죠. 이때 이제 미상불이 무슨 말이냐. 요즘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꽤 쓸 수 있다. 그리고 쓰지 않더라도 한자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는 외워두셔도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미상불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닐미, 맛볼상, 또 아닐불이다. 그렇죠. 이 글자 그대로 하면 해석이 잘 안 됩니다. 네, 뒤에 다른 뜻이 나온다. 우선 글자를 살펴보면 아니다, 아닐미는 한일자의 나무목이다. 그렇죠? 나무가 이렇게 자랍니다. 나무가 자라는데 여기다가 표시를 하죠. 일자로 표시를 해서 아직 덜 자랐다. 아직 덜 자랐다. 그렇죠? 그래서 아니다. 만약에 이 한일자가 이거보다 크다. 그렇죠? 크다 하면 여기가 나무의 끝이다 라는 의미로 끝 말자다. 그렇게 되죠. 네, 아직 덜 자랐다. 아닐미. 맛볼상은 위에 글자 나누어 보면 오히려 상자와 맛지자다. 이렇게 되죠. 오히려 상. 발음이 여기서 왔고 맛지자에서 뜻이 왔다. 이것은 숟가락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비수비는 숟가락을 뜻하고 여긴 날일자는 입구자가 변화 모양이다. 숟가락으로 입에 무엇을 떠넣는다. 그렇죠? 입안에 무엇이 들어있는 모양이다. 불은 아닐불이다. 네, 아닐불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명이 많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땅이 있는데, 그렇죠? 땅에 뿌리가 내려가 있다. 아직 열매를 못 맺었다. 싹을 못 틔웠다는 그런 것이다. 땅 아래에 있다. 그렇죠? 그래서 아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국어사전을 보니 미상불을 설명이 아닌 게 아니라 과연 이렇게 됐어요. 아닌 게 아니라 과연. 그렇죠? 그리고 또 다른 사전을 보니 아니라고 부정할 수 없다. 아니라고 부정할 수 없다. 어떤 사실에 대한 강한 긍정이나 또는 보거나 들은 바가 사실임을 강조하여 나타날 때 미상불, 아닌 게 아니라 과연 그렇구나 하는 그런 뜻이다. 또 글자 그대로 새겨놓은 어떤 사전을 보니 여기 상자가 맛볼 상자가 아니라 일찍이란 뜻이다. 일찍, 과거에 일찍, 예전에. 일찍이 아닌 적이 없다. 일찍이 아닌 적이 없다. 이중 부정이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이걸 제대로 세기 좀 쉽지 않은데 중국 사전을 살펴보니 미상이란 말이 나와 있습니다. 미상 앞에 미상. 미상은 일찍이, 이 상이란 것이 일찍이란 뜻이다. 지금까지, 그렇죠. 일찍이 뭐뭐 한 적이 없다. 부정이죠. 일찍이 뭐뭐 한 적이 없다. 그리고 뒤에 또 부정이 나와 있으므로 아닌 게 아니라 일종의 이중 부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같은 말로 미상비다. 그렇죠? 비도 부정이죠. 그렇죠? 미상이라는 낱말이 있다. 우리 낱말 사전에 나오지 않습니다. 중국 낱말로 나온다. 그리고 그럴 연자, 그렇다라는 연을 넣어서 미상불연이다. 막 이런 것도 그렇지 않은 바가 아니다. 막 그렇다. 막 이중 부정이 되겠죠. 자, 예문은 앞에 나온 예문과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큰 일이 자기 앞에 떨어지고 보니 미상불, 아닌 게 아니라 과연 난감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렇게 되겠죠. 네. 또 대령 계급장을 달고서 장군이라는 말을 들으니 미상불, 아닌 게 아니라 참으로 과연 기분이 좋은 것 같았다. 이렇게 되죠. 미상불, 호랑이나 화적보다 아닌 게 아니라 과연 호랑이나 화적보다 더 무서운 것은 사람이다. 이렇게 되죠. 미상불, 아닌 게 아니라 내가 술을 좋아야 하지만은 참 좋아한다는 얘기죠. 어디 이런 진품이야 많이 먹어를 보았어야지. 이런 얘기다. 그래서 미상불이란 말이 문장 같은 데 이렇게 꽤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닌 게 아니라 과연이라는 그것을 그대로 그냥 좀 외울 수 있도록 좀 깊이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비슷한 낱말로 같지는 않습니다만 미증유, 미증유. 지금까지 한 번도 있어 본 적이 없다. 있어 본 적이 없다. 지금까지 한 번도. 미증유의 사건이다. 미증유의 파문을 일으키다. 뭐 이런 얘기 있죠. 지금까지 그런 게 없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전대미문이다. 전대. 과거 이전 시대에 아직 들어보지 못했다. 전대미문이다. 공전이다. 이전에 없었다. 빌공자, 그죠? 공전, 공전의 히트곡 할 때 지금까지 없었다. 이전에 없었다. 미증유다. 초유다. 결국은 처음으로 있는 것이다. 이것이 이제 미증유다. 자, 앞에서 미상불 할 때 미상 해서 중국말에 있다고 했죠. 일찍이 한 적이 없다 했습니다. 미증유의 미증도 마찬가지예요. 일찍이 한 적이 없다. 이 정자나 상자나 여기에서는 같은 의미다. 똑같은 뜻이죠. 여기에 정이나 상이나 같은 뜻이다. 어떻게 같으냐? 이 정 자체가 일찍이란 얘기예요. 일찍이 지금까지. 상은 맛보다고 했는데 여기에도 일찍이란 뜻이 있다. 지금까지 일찍이 뭐뭇이 없다 할 때 미증 또는 미상이다. 두 낱말 다 우리 사전에 나오지 않고 중국어 사전에 나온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에 미증유는 이설유자를 붙이고 미상 불은 아니불자를 이렇게 붙였다. 그렇죠? 그래서 미증유는 유는 있은 것이 없었다. 지금까지. 뭐 이렇게 되겠죠. 자, 글자를 한번 볼까요? 맛볼상이다. 맛을 본다. 또 맛을 본다는 것은 경험한다. 겪는다. 그렇죠? 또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일찍이 경험이라는 게 지금까지 일찍이 막 이런 얘기가 되겠죠. 상미하면 맛을 본다는 것이에요. 맛을 본다. 맛이 있느냐 없느냐.
우리가 또 잘 쓰는 낱말 중에 상미, 그 상줄상이다. 맛을 칭찬하면서 먹는다. 아, 참 맛있어. 아주 맛있어. 그때 그것이 상미다. 우리가 자주 쓰는 것은 접할 수 있는 게 상미기간이다. 그렇죠? 음식물이 표시가 상미기간, 유통기간 이런 게 되어 있습니다만 그걸 떠나서 상미기간 하면 참 맛있다고 칭찬하면서 먹을 수 있는 기간이다. 언제까지? 예를 들어서 상미기간이 정해져 있다. 그러면 그 정해진 그 시간까지는 이걸 개봉해서 먹으면 맛있다고 느껴진다. 음식의 변질이 거의 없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걸 이제 상미기간이다. 이 상자와는 좀 다르다. 상분이다. 분. 예. 분이라는 것은 이제 말하자면 변을 얘기한다. 변을 맛을 본다는 것은 예전에 막 효자들이 이럴 경우에 어떤 부모님이 몸이 안 좋았을 때 몸 상태가 어떤지 살펴보기 위해서 변을 이렇게 말하자면 맛을 보았다. 물론 궁중에서 임금의 변을 맛을 보기를 하죠. 그래서 건강이 어떨 것이다 하는 그럴 때는 상분이라고 쓴다. 또는 또 확 달라져서 아첨꾼, 아첨하는 사람을 또 가리켜서 상분이라고 한다. 그렇죠? 네. 상담이다. 쓸개를 맛본다. 쓸개는 쓰지요. 다음은 이제 쓸개다. 쓸개 맛을 본다는 것은 아주 쓰다는 것이죠. 와신상담이다. 그죠? 와는 눕는다는 뜻이죠. 신은 숲을 얘기합니다. 숲, 땔감, 예, 땔나무 같은 거. 땔감 위에 눕고, 그리고 말하자면 쓸개 맛을 본다. 이것은 우리가 잘 알듯이 오나라와 월나라의 싸움에 있어서, 그렇죠? 어떤 스토리에서 나오죠. 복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하자면 고난을 참고 견뎌내는 것, 그것을 기억하는 것, 그것을 와신상담이라고 한다. 이때 상이 맛불상이다. 쓸개 맛을 본다. 자, 상자의 윗부분이 오히려 상이었죠. 오히려 또 높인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리고 숭상한다, 숭상한다, 고상하다 할 때 이 상자를 쓴다. 상주, 경상북도에 있는 상주, 그리고 그래서 경상도 할 때도 이 상자를 쓰죠. 자, 이 오히려 상에다가 아래 수건근을 넣으면 항상상이죠. 그리고 조개패를 넣으면 상을 준다. 예. 그리고 상줄상 앞에 사람인을 넣으면 갚는다, 보상을 한다. 예, 갚는다. 그리고 오디자가 아래 들어가면 치마를 얘기한다. 의상시를 할 때 치마상이다. 그리고 여기 아래 흑토자를 붙이면 집을 뜻한다. 집당자다. 상이 발음이 이렇게 변했다. 그렇죠? 그리고 밭전자를 넣으면 마땅하다. 마땅당, 당연하다. 그렇죠? 그리고 상 아래에 금을 흑자를 넣으면 물이 당이다. 당. 그렇죠? 당, 정당. 그렇죠?
나무목을 넣으면 아가위당이다. 산사나무 열매라고 합니다만 아가위당이다. 이것은 잘 안 쓸지 몰라도 우리가 해당화꽃 할 때 당자를 쓴다. 네. 그리고 집당자 앞에 벌레를 뜻하는 벌레 충자를 넣으면 사막이다. 당랑거철이다 할 때 그렇죠? 나오는 그 글자가 당이다. 네, 오늘 미상불, 미상불. 아닌 게 아니라 과연. 네, 미상이란 낱말은 지금까지 없었다라는 중국말이다. 네. 그리고 뒤에 또 부정의 낱말을 붙여서 이중부정이 된다. 일본에서는 이 말을 그대로 쓰지 않습니다. 예, 그대로 쓰지 않는다. 글자는 신 자체가 별도로 없다. 중국에서는 이것을 쓴다. 그래서 이 상자가, 맞불 상자가 이렇게 모양이 바뀌었다라는 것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미상불 또는 미증유 할 때 이 두 개 다는 일찍이 지금까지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미상, 미정이라고 하면 지금까지 일찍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불을 넣으면 이중부정이다. 그렇죠? 유를 넣으면 있었는 것이 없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없었다. 아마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두 낱말, 아닌 게 아니라 과연, 미증유, 지금까지 없었다, 일찍이 없었다라는 이 두 낱말은 이렇게 조금 입에 익을 때까지 한번 몇 번 이렇게 속으로 되뇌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